저는 그 요새 다한증이라고 하는 게 필요 이상으로 땀을 많이 나는 게 다한증이라고 하는데요.
네네.
그게 병인가요?
다한증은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네.
1차성 다한증하고 2차성 다한증. 2차성 다한증이라는 게 뭐냐면 어떤 질병에 의한 뒤에 나타나는 다한증을 얘기하는 겁니다.
질병 뒤에.
우리가 갑상선 기능 항진증 같은 내분비 질환이라든지 결핵과 같은 감염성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땀이 많이 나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갑자기 땀이 많이 날 때는 일단은 내가 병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는 게 첫 번째 중요하고요.
네.
네.
그게 이제 2차성 다한증을 얘기하는 거고요.
네.
네.
1차성 다한증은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 땀이 많이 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다 병은 아니에요.
네.
아.
근데 이 손에 땀이 많아가지고요.
네.
아, 손에요.
피아노를 치는데 피아노 치시는 분들이 피아노 못 쳐요.
어,
땀이 줄줄 흐르니까, 그죠?
미끄러져서.
어,
그리고 이제 글을 쓰시는 분인데 글을 써야 되는데 땀이 막 흐르니까 글을 못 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신 경우가 상당히 병적이라고 봐야 되고요.
아, 손이 불편할 정도로.
그리고 뭐 얼굴이나 목에서 땀이 워낙 많이 나니까 사람들하고 만나서 얘기를 못 하잖아요.
네.
네네네.
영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병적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 그러니까
네.
그러신 분들.
삶에 불편이 있을 때 약간 이때는, 네.
그래서 생활상의 불편이 있다면 그 다한증은 반드시 치료를 해줘야 되겠죠.
아,
그러니까 갑자기 땀이 많아지는 것도 이상 신호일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렇죠.
네.
병적으로 좀 생활에 불편이 느껴질
그러니까 생활
그렇죠.
정도여도 병이라고 볼 수.
불편함이 느껴질 정도면,
땀이 없는 것도요. 원래 땀이 없다고는 하지만 평상시보다 땀이 더 적어졌다는 것도 좋은 게 아니에요.
네. 아.
그것도 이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을 경우에 땀이 적어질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갑자기 자기 몸의 변화, 땀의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날 경우에는 몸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우리가 그 검진을 통해서 관리하실 필요가 있죠.
네.